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에서 모두 7가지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 첫 번째는 정의를 실현해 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기도는 모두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될 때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은 백성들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며 죄를 뉘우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용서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두 번째 기도는 이방인과의 전쟁에서 패하여 땅을 빼앗긴 후 죄를 돌이키고 회개할 때 용서하시고 땅을 회복시켜 달라는 기도입니다. 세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비가 오지 않을 때 회개하면 용서하고 비를 내려달라는 간구입니다. 네 번째 기도는 가뭄이나 전염병이나 메뚜기 등의 재앙을 만날 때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용서해달라는 간구입니다. 우리는 솔로몬의 기도를 통하여 인간에게 임하는 재앙에 관한 두 가지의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특히 오늘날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코로나19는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 시대 전염병은 인간의 잘못과 실수로 빚어진 재난일 뿐 신의 개입이 없이도 얼마든지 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안 그래도 심란한데 신까지 끌어들이지 말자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인간사에 일어나는 온갖 재앙들이 모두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이루어지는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발견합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대화를 나눌 만큼 격의 없고 친밀한 친구이지만 동시에 우리를 두렵게 하시는 재판장입니다. 한편으로는 우리의 둥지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의 편안한 둥지를 흐트러뜨려 편히 쉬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는 당신의 아들을 보내기까지 세상을 사랑하는 분이면서 동시에 불과 같은 맹렬한 분노를 품고 계시는 무서운 심판자입니다. 그의 한 손은 모든 죄인을 받아주는 못 박힌 손이고 그의 다른 손은 세계를 진멸하기 위한 역병을 들고 있는 손입니다. 둘째 진리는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을 찾아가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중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비가 오지 않아 기도할 때 단순히 죄를 용서하시고 비를 다시 내려달라 이렇게만 구하지 않고 마땅히 행해야 할 선한 길을 가르쳐 달라고 간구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사람은 재앙의 시대를 힘겹게 지나가면서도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재앙의 시대가 끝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재앙의 의미를 알고 바른 길을 찾는 것입니다. 저는 한편으로는 대한민국이 하루라도 빨리 백신을 통한 집단 면역을 형성하기를 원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조국 교회가 하나님의 길을 발견하지 못한 채 이 시기가 다 지나가는 것은 아닌가 조바심이 들곤 합니다. 당신의 백성을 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무겁게 받아들이면서 폭풍 속에서 길을 찾은 요나의 기도를 함께 드렸으면 합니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깨달은 한 사람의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는 주여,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재앙이 물러간 안도감보다, 경제 회복의 희망보다 우리 시대를 향한 주의 뜻을 발견한 기쁨이 더 크게 하소서.